17만의 촛불 광장에서 현장으로 조합원 동지들이 곧 금속노조입니다. 민중의 영웅 자랑찬 금속노조 조합원 동지들께 인사 올립니다. 조합원 동지들의 팔자를 피게 할 부위원장 후보 기호 8번 함재규입니다. 투쟁! 민중의 선봉에서 촛불항쟁의 광장에서 결코 물러섬 없이 박근혜 정권의 노동개혁을 짓부수고 마침내 정권교체를 만들어낸 조합원 동지들은 저의 영웅입니다. 조합원 동지들의 투쟁은 대한민국 민중의 가슴속에 아로새겨진 훈장입니다. 거침없는 투쟁으로 박근혜 정권의 서슬퍼런 탄압에 모두가 주저할 때 담대하게 나섰던 한 사람으로서 다시 한번 그 책임있는 역할을 다하고자 머리띠를 묶었습니다. 노조할 권리를 보장하는 투쟁과 노조 파괴와 노동악법, 불법 파견, 나쁜 단가 후려치기, 일감 몰아주기와 같은 재벌적폐를 청산하는 그 선봉에서 싸우겠습니다. 산업정책 개입력 확대를 통해 산별교섭 법제화와 제조업 발전법을 통한 전망과 대안을 만들어낸 장본인으로서 그 실행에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교섭의 다양성 확보로 지역 대표성과 업종별 대표성을 높이고 원하청 간 분배 정의를 실현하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에 대한 주도적인 대응과 미래 임금 체계를 구축하고 물량 중심의 정책을 사람과 품질 중심 그리고 노동시간 단축의 정책으로 전환한 그러한 투쟁을 전개하겠습니다. 교육연수원 건립을 완수하고 노동연구원을 명실상부한 산업정책 최고의 연구기관으로 한층 강화하겠습니다. 제조연대의 질 높은 연대 강화와 제조업 미래전망 확보로 더 큰 제조산별 집합체로 만들어가겠습니다. 노동조합 운동이 기본권 운동이며 다양한 연대 정책을 펼치는 책임지는 사회운동으로서의 역할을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조합원 동지 여러분, 두 다리 쭉 뻗고 살맛나는 세상, 기호 8번 함재규가 팔짝 피는 세상을 만들어가겠습니다. 불평등의 독재를 넘어 가장 정의롭고 평등한 조직으로 노동이 존중받는 사회, 조합원 동지들이 곧 금속노조라는 것을 증명하겠습니다. 투쟁!